그 로보트 저한테 100원에 파세요.
알았어. 100원에 팔게. 아, 이거 진짜 내가 엄청 좋아하던 로보트였는데 이 돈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팔아야지.
어? 장난전화 형아 안녕하세요.
어, 꼬마야 안녕?
근데 손에 그거 뭐예요?
아, 이거 로보트인데 이 돈이 없어서 이거 팔려고.
로보트요?
음,
그거 얼마에 팔 거예요?
글쎄.
그 로보트 저한테 100원에 파세요.
100원? 아, 그건 좀.
그 로보트 저한테 팔아요.
아, 미안.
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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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인대에 나가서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. 안녕하세요. 로보트입니다. 그 로보트 저한테 100원에 팔아요.
아, 진짜 왜 그래?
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? 왜냐고 물으신다면 그렇게 대답해 줄게요. 레가 원래 이래요. 그 로보트 100원에 팔아요. 제가 요즘 진짜 심심하단 말이에요.
아니, 그 심심하면 놀이터 가서 놀면 되잖아.
놀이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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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이터. 놀부가 박을 썰었는데 이상한 게 나왔대요. 털이 난 로보트. 로보트 저한테 100원에 팔아요.
아우, 답답해. 아, 얼음물 마시고 싶다.
얼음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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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물. 얼굴이 비치는 맑은 물속에서 움직이는 건 물 먹은 로봇. 로봇 저한테 100원에 팔아요.
진짜 100원은 안 돼.
그럼 5만원 빼기 49,900원.
5만 원? 아, 어? 저게 뭐야?
응? 손가락이요.
아, 꼬마야, 너 그냥 저리 가.
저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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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저주에 걸린 야수가 이상한 소리를 했어요. 가! 가져와라 로보트.
로보트 저한테 100원에 팔아요.
팔아요, 팔아요. 팔아요, 팔아요. <laughs> 팔게. 아, 아주 싼 가격인 100원에
진짜요?
요구르트를.
아, 요구르트를 갑자기 왜 팔아요? 아, 이상한 영화야.
네가 더 이상해.
이상해, 이상해. 이상해, 이상해. 이별을 하고 상심이 너무 커서 해운대로 바람을 쐬러 간 로보트. 아, 진짜 외롭다. 저한테 로보트 100원에 팔아요.
알았어. 100원에 팔게.
우와, 진짜요? 와, 진짜 대박! <laughs> 응? 형아, 저한테 그냥 로보트 주면 안 돼요?
아이, 뭐야 진짜. 아유.
에, 로보트 진짜 갖고 싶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